돌아주십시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이라는 걸 증명됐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어, 오늘 변론에 함께 하신 우리 법률 대리인 권오용 변호사님, 박윤성 사무총장님, 먼저 사무총장님한테 예, 왜 소송을 제기했는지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크게 좀 말씀해 주십시오.
아,
마이크가 한 관계로. 네.
아, 이번에 이 소송을 갖다 제기하게 된, 제기하게 된 이 이유는, 아, 저희들이 그 작년 육 일 도비 지방선거를 지켜보면서, 지켜보면서, 물론, 그 국힘당이 이제 그 민주당으로부터 지방 정권을 뺏어오는 선거 결과가 나왔지만, 이 경기도 도지사 선거에서만은 대한민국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교차 투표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교차 투표가 뭐냐면은, 전세계가 다 똑같고 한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이번, 지난번 육 일 지선에서 경기도지사 선거만은 이 투표율 비거리가 이십 퍼센트 이상이 이루어진 거예요. 경기도에서 모든 선거에서 국힘당이 육십 대 사십으로 이겼습니다. 모든 선거를. 그런데 도지사 선거만은 영 점 일오 퍼센트, 일오 퍼센트 차로 뒤집어진 거예요, 이게. 그게 거의 이십 퍼센트의 표를 갖다 교차 투표를 했다는 건데, 세계 역사상 그리고 대한민국 역사에 이런 투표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갖다 확신하면서 특히 새벽 두 시, 세 시가 넘어가면서 그때 몰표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민주당 후보, 김동연 후보표를 다 몰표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럼 결국 세 시간 넘어서 뒤집혀요. 그래서 결국 마지막에 이천 몇 퍼센트 차로 지게 되는데 이건 말이 안 된다 라는 것도 결심하면서 이걸 소송을 제기하겠다라고 그때 마음을 먹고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그리고 사실 그 소송을 제기하는 데 있어서도 사실 투표 끝나고 보름 이내에 소송을 제기하지 그, 그 유효성이 이제 그 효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급하게 권영민 변호사한테 연락을 하고 동료한테 연락을 해갖고 급하게 소송을 제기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더욱더 고마웠던 것은 급하게 그 소송을 제기하는데 우리 권오용 변호사님께서 그 소송을 맡아주기 흔쾌히 허락을 하셔서 정말 정말 고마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소송을 제기한 날짜는 언제입니까?
아, 그게 그 투표가 끝나고 일주일 정도 지나서 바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육 일 지방선거니까 그게 몇 년도입니까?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 날 선거가 됐고, 그다음 저희들이 그 제기한 날짜 유월 칠일인가 유월 팔일 정도가 될 겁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육 일 지방선거 경기도지사 선거에서 어, 조작, 사기 선거가 있었다고 주장을 하시고 권오용 변호사님을 법률 대리인으로 하셔서 소송을 진행한 것이다.
이십이 년도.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권오용 변호사님께서 법률 변호인으로 맡고 계시는데 권오용 변호사님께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까이 하셔도 됩니다. 마이크가 예, 없으니까 오늘 가까이. 우리 권오용 변호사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어, 저, 어, 제가 이제 박윤성 그 우리 저기 사무총장님, 부방대 사무총장님은 우리 지난 대통령 선거, 어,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서 같이 굉장히, 어, 노력하셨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현 그 윤석열 대통령이, 어, 당선된 거는 표 차이는 많지 않았지만 사실은 훨씬 더 큰 격차를 낼 수 있는, 어, 선거였다고 생각하고요. 그래도 그나마, 어, 영 점 칠 퍼센트 뭐 몇십만 표 차이로 해가지고 지켜낸 것은 정말 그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이루어진, 어, 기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새로운 대통령과 정부가 들어섰으니까 이제 부정선거 문제는 이제 좀 뭔가, 어, 개선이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에 바로 있었던 그 육 일 지방선거, 전국 동시 지방선거는, 어, 당시에 전국에 있는 그 시군 구청장, 도지사, 어, 전부, 어, 다 뽑고, 또 도의원, 시의원, 또, 어, 기초단체, 단체 의원 다 뽑는 굉장히 큰 선거고요. 또 그리고 보궐선거도 같이 했거든요. 그 당시에 그 인천 계양에서 그 이재명 대표가 출마한 그 보궐선거도 있었고, 또, 어, 어, 분당에서는 안철수 후보도 보궐선거로 그 당시에 당선이 됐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큰 선거고 정치적인 의미도 강한데, 물론 이제, 어, 여당, 어, 새로 집권당이 된 데서 선거를 대부분 많이 승리했는데도 중요한 그 선거들, 경기도지사 선거라든지 또 인천 교육감 선거라든지 이해할 수 없도록 이렇게 진 결과가 나와서요. 여당이 졌거든요. 그래서, 어, 좀 의아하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현장에 참관했던 분들이, 어, 저희들한테 제보한 내용을 보면 이거 완전히 선거가 아니에요. 그냥 완전히 난장판, 어, 불법판이고, 어, 그리고 전혀 법이 안 지켜져요. 현장에서. 그냥 그 자리에서 그 투표지, 그 일 년 번호지를 그 자리에 잘라가지고, 어, 다 투표지로 투입하는 이런 장면도 고발이 돼가지고 즉시 일일이에 신고했는데 전혀 경찰력이 들어갈 수가 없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불법이 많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경기도 지사 선거에 대해서 우리 박윤성 그 위-, 어, 위원장님, 어, 지금 사무총장님께서 이건 소송을 해야 된다, 어, 그렇게 했고요. 또 그 중요한 또 계기가 된 게 그 당시 한 그 개표장에서 밤새워서 그 개표 여러 가지 투표지라든지, 어, 그걸 촬영한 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그 투표지를 봐-, 봤더니 오늘 그 변론 과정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완전히 그냥 새로 만들어 가지고 갖다 투표지 집어넣어 가지고, 어, 선거를 하고 있었고, 계양도 마찬가지고, 계양의 교육감 투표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어떻게 일부러 종이를 모으라도 그렇게 못 모을 정도로 그냥 책 같은 그런 걸 갖다 얹어 놓고, 어, 개표를 하고, 그러니까 야, 이거 지금 정부가 바뀌었는데도 이 선거 관리는 완전히 불법 천지다.
네, 네,
어, 이렇게 돼서 어, 이제 우리는 계속 정부에다 촉구를 하고 뭐 굉장히 많이 그죠 집회도 하시고 우리 천창용 선생님도 얼마나 고초를 겪으면서 하는데도 해결이 안 되는, 안 되는데 그래도 끝까지 법으로 다퉈야 되니까 특히 대법원에서 판례도 뭐 큐알코드 써도 된다, 또 투표관리관인 날인해도 된다 이런 거 했지만 그래도 그건 법에 반하는 거니까 우리는 끝까지 주장을 한다.
네, 예,
어, 주장을 하고 다, 그리고 이번에는 어, 또 특별하게 그 위법, 어, 규칙, 이게 선거관리위원회 규칙 팔십사 조가 투표관리관인을 인쇄 날인으로 가림할 수 있다 했는데 이거 법에는 없는 내용이거든요.
네, 상의,
이거 규칙은 대법원에서 심사할 수 있는 책임과 권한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정식으로 신청서를 냈습니다. 그 심사를 해달라고. 그리고 요 작은 몇 명의 재판부에서, 어, 재판하지 말고 전원 합의체에서 그걸 심사를 해가지고 결정을 해달라고 했고요. 근데 그게 이제 이번 그 재판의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마침 어제 그 한동훈 국민의힘 그 위원장께서 어, 투표관리관인 사전투표지에 반드시 날인해야 된다고 거기서, 어, 공적인 자리에 있는 분이, 어, 굉장히 힘을 줬고요.
네,
그래서 대법원에서도 상당히 이 재판에는, 어, 그렇게 본인들이 쉽게 이렇게 처리할 수 없는 굉장히 부담을 가지고 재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예, 간략하게, 간략하게 말씀을 들었고요, 권오영 변호사님.
예, 제가 그 작년,
네,
제가 작년 상황을 갖다 조금 더 이제 부연 설명을 하면요.
네, 네.
그 육 일 지방, 동시, 동시 지방 선거는 아시다시피 도지사 선거, 교육감 선거, 시장 선거, 군수 선거, 도의원 선거, 시의원 선거, 심지어 비례대표, 도의회 비례대표, 시의회 비례대표까지 동시에 이루어진 선거입니다. 그 선거에서 국힘당이 총 득표한 숫자하고 민주당이 총 득표한 숫자 갖다 비교해 보면은 도지사 선거를 제외한 모든 다른 선거에서는 수십만 표 갖다 국힘당이 이겼어요. 그런데 도지사 선거에서만 몇천 표 차이로 진 겁니다. 도지사 선거가 몇천 표 차이로. 그래서 이런 식의 교차 투표하는 현상은 전 세계에서 일한 적도 없고 대한민국에서 일한 적이 없던 것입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선거 이런 거거든요. 그다음 또 하나가 저희들이 선거 갖다 이제 그 제기하고 난 다음에 소송을 제기하고 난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그 많은 동지들로부터 이제 그 자료를 갖다 이제 저희 수집을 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수집을 하다가 이제 가장 그 충격적인 자료 중에 하나가 고양시에서 나왔던 자료예요. 고양시에서 어떤 자료가 나왔었냐면은 그 투-, 개표소로 투표함이 들어오게 되면 그 투표함 위에 하나의 요약 투표록이 하나 붙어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요약 투표록이 뭐냐면은 그 투표함에서 몇 부의 투표지가 교부가 됐고 몇 장이 들어갔다는 걸 딱 간략하게 적은 에이포 용지가 하나 딱 붙어 있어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고양시 일산 서구였을 거예요. 일산 서구였는데 거기 딱 보니까 숫자가 수기로 손 다 고쳐져 있는 거예요. 어떤 데는 이천이백 명이 선거했는데 표가 이천칠백 표가 있다고 적혀 있는 게 있고 손으로 고쳐져 있어. 그런 식으로 해갖고 수천 표가 바뀌어져 있더라고요, 고양시에서. 근데 이게 고양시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 전 경기도 전역에서 이런 게 일어났을 것이다. 우리가 이거 갖다가 적발을 못해서 그렇지. 그래서 요번에 저희들이 강력하게 재검표 과정을 갖다가 요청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재판부가 만약에 이걸 안 받는다 치면은 저희들이 별도의 수단까지 좀 강구하고자 저희들이 여러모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에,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서 어, 수고하시는 우리 부방대 사무총장님, 네, 박윤수 사무총장님, 또 그리고 우리 권오영 변호사님, 자유로 부정선거 초기부터 함께 활동을 하고 계시는 권오영 변호사, 한 말씀 더 하시겠습니까?
네. 예, 제가 이 지금 현재 사월 십일 날 어, 총선을 앞두고 있어요.
네, 네, 편하게 말씀. 네, 네, 네,
총선을 아- 앞두고 있는데 우리가 그동안 이제 파악한 내용이 이게 투표지를 그냥 위조해가지고 갖다가 투입을 하니까 이 선거 결과를 보장을 어, 못하는 거거든요. 투표지 어, 위조해가지고 현장에 투입하는 방법은 아주 쉬워요. 그냥 봉투 이만한 대봉투 하나에 투표지 천 장, 이천 장 집어넣어가지고 쓱 가지고 들어가는 것도 있고, 어떤 경우에 아예 미리 그냥 투표지, 위조 투표지 만들어가지고 다른 박스로 포장해가지고 개표장에 아예 갖다 놔버려요.
네,
그런데 이걸 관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투표관리관이 현장에 투표지 하나씩 발급할 때, 그 할 때 자기 도장 찍어가지고, 자기 도장이 틀리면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걸 지금 선관위가 사전투표는 물론, 그건 아예 인쇄를 해버리니까, 당일 투표도 그 도장을 선관위가 만들어가지고 본인들이 찍고 본인들이 걷어가지고 관리하니까 나중에 투표지 새로 얼마든지 만들어가지고 바꿔치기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투표관리관인 개인 도장, 이거는 법률에 분명히 개인이 찍어가지고 주라고 돼 있으니까 투표관리관 본인들 책임이거든요.
네,
본인들이, 그건 다 행정공무원들이 많으니까, 예, 우리 그거는 이제 정부 책임이에요. 행, 행안부 장관하고 대통령하고 또 뭐 이렇게 정당에서 옆에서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제 한동훈 위원장이 투표관리관 날인은 꼭 하도록 하겠다 그러면 할 수 있는 문제거든요. 할 수 있는 문제니까 그걸 만약 안 한다 그러면 안 하는 사람들을 처벌하고 어, 배제시켜버리면 되거든요. 선관위 공무원들이 그렇게 한다면.
네, 네,
좀 그렇게 하면 이 굉장히 많은 그 부정을 막을 수가 있어요. 투표지를, 가짜 투표지를 갖다 투입하는데 이걸 막, 이걸 어떻게 대책이 안 되거든. 더구나 공무원이 그렇게 하니까 다른 사람은 들어가지도 못하는 건데 공무원들이 저들이 어, 관리 책임 있는 사람이 그렇게 해, 해버리니까 그거는 우리가 어, 참 대책이 없는데 그래도 투표관리관인이 도장 찍고 또 참관인 역할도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우리 그 우리 박윤성 사무총장님 전국적으로 부방대 교육한데 참관인이 좀 내용을 알아야 현장에 들어가서 그걸 조금이라도 역할을 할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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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어, 또 참관인 할 때 가급적이면 새벽에 밤샐 생각하시고 현장에 남아가지고 밤새워가지고 뭐 별 의미가 없더라도 계속 그냥 사진만이라도 열심히 찍어놓고 이렇게 하면 그게 다 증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예, 그렇게 하면 겁이 나서라도 좀 덜 하게 되거든요.
네.
좀 그, 그렇게 국민들이 하면 이 부정선거 막을 수 있고, 자꾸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국민들 전체가 알게 되면 지금 현재 부정선거 세력들이 이제 이 자, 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다 색출되겠죠.
네.
그리고 정부가 뭐, 어, 뭐죠, 책임 있는 대통령이라든지 정당이라든지 부정선거를 방치하고 거기서 지지를 얻을 수가 없죠, 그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렇게 많이 오늘 또 날씨도 춥고 명절 전인데 <laughs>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시댁에,
네, 네.
연휴 바로 첫날입니다.
예, 시댁에 가셔야 되는데도 미루고 이렇게 와서, 어, 재판도 봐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음, 함께 이렇게 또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모두 같이 힘을 모아가지고 하는 일이니까 같이 열심히 해가지고 대한민국을 뭐 제이의 건국하는, 어, 차원에서, 어, 그렇게 해가지고 뭐 옳은 사람을 구-, 뭐죠, 국회로 보내고 또 지방의회로 보내고 지방자치단체장으로 하고 이렇게 해야 우리가 살기가 편한 나라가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같이 힘을 계속 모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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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중요한 얘기에서 또 그 두 가지 갖다 이제 언급하고 싶은데, 하나는 그 어제 그 한동훈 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갖다 했지만 그중에 가장 중요했던 얘기가 지금 선관위에서 상위법에 어긋나는 규칙을 갖다가 제정해갖고 그거 갖다가 판례를 받아서 그걸로서 억지로 법안을 갖다 위반하는, 위반하는 행위를 갖다 하고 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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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근데 이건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이거 그 사전투표관리관, 이건 투표관리관의 개인 도장은 반드시 찍도록 하고 반드시 관철시켜야 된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당의 대표가 한 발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사실 현재 양당 제도 운영되고 있는데 양당의 한 당 대표가 한 얘기예요. 그래서 선거가 진행될 땐 선거의 양당 중에 한 당이 반대를 하면 그 선거가 진행이 안 됩니다. 근데 그 여당의 대표 또 양당의 한 대표 이걸 발언했다고 하는 것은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반드시 투표 관련의 개인 도장이 찍는 문제가 관철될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갖다 품게 한다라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하나 찍으면서 또 뭐가 있냐면은 지금 오늘 그 대법관들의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얘기를 들어보니 한 이슈가 지금 다루지 않고 있어요. 한 이슈가. 그게 뭐냐면은 아까 그, 그 피고 측 그 변호인들이 계속 그 변론을 갖다 하는데 얘기를 들어보니 이 사람들은 사전투표관의 도장을 갖다가 인쇄로 가름하는 거는 규칙에다가 기재를 해놓고 그걸 판례받아서 그걸 근거로 해서 이 사람들이 위법 행위를, 아, 위법이 아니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당일 투표에 한해서 투표 관리관이 자기 도장이 아닌 선관위 도장을 받아서 찍고 다시 선관위 가져가게 하는 건 어디에도 근거가 없어요. 이거, 이 조항에 대해서는. 근데 이걸 다루고 있잖아요, 저 사람들이. 이건 위법인데, 이건 선관위도 어디에도 근거가 없는 무법행위를 갖다 하고 있는 것이고, 그걸 갖다가 우리 권호영 변호사님이 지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대법관 이 문제를 다루지 않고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그래서 이걸 갖다 다시 우리가 준비서를 준비해서 이 이슈 갖다 다뤄주십사라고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오늘 그 대법관들은 이걸로서 변론을 갖다 그 뭐 일단 임의적으로 이제 종결한다라고 얘기했지만 다시 저희들이 자료를 제출해서 변론을 갖다 지금 연기를 해갖고 그래서 그 문제도 하나가 더 다뤄진다고 보고, 또 저희들은 또 오늘 그 우리 변호영, 그 권호영 변호사님 말씀하셨다시피 증인신문도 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특히 그 몇몇 도시에서는 아주 특별하게 위험한 도시들이 몇 개 있었어요. 사실 저희들이 그때 그 밤새도 그 개표 현장을 지켜봤을 때 아까 그 권호영 변호사님 말씀했던 의정부라든가 화성이라든가 남양주, 고양 여기가 특히 두 시, 세 시 이후에 굉장히 많은 표가 몰표 쏘아져 나왔던 지역이었거든요. 그러면서 그, 그 순위가 바뀌었어요. 그때 그 시간대. 그래서 그 몇몇 도시만은 반드시 재검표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뭐 대법관이 오늘 그 이걸로서 변론을 갖다가 종결한 걸로 하겠다 했는데 종결을 갖다 안 하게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이 그 구정 이후에 또 노력을 해 보겠습니다.
네.
권호영 변호사님이 또 많은 노력을 해주실 테니까 우리 전국에서 권호영 변호사님 위해서 큰 응원과 박수를 갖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박영선 사무총장님 수고하셨고요.
네.
아, 우리 옆에 계시는 우리 권호영 변호사님은 사회로 검사 칠 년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
대한민국 검사, 잠시,
네.
네.
잠시만요. 예, 잠시만요. 대한민국 검사 칠 년을 했습니다.
네.
자, 사일오 부정선거 이후에 초기에는 약간, 예, 의심스러워 음. 의혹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초기에는 지금 약 한 사 년 가까이 된 시점에서 육이팔 재검표 인천 연수구을, 예, 우리 민경욱, 예, 동기의 인천 연수구을 재검표 현장에 직접 들어가셔서 수많은 증거들을, 말이 아닌 팩트들을 찍어 나오셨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 팩트들을 페이스북에 계속해서 올려가지고 많은 국민들이 알리고 있는데, 부정선거는 단순한 의혹이 아니고 명백한 사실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지금 현 시점에 검사 칠 년 하신 분이 판단하실 때, 물론 대법원이 어, 올바른 판결을 내렸으면 좋았을 텐데, 음.
음. 음.
대법원이 하나같이 대법관들이 문재인의 하수인 조재연을 비롯한, 네, 그런 사람들이, 그런 대법관들이 국민 편에 서지 않고 악의 편에 서서 하수인, 국가 반역자가 된 사람들 아닙니까? 놈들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분명한 부정선거 앞에 또다시 나는 부정선거 척결 투쟁을 약 팔 년을 하다 보니까 결론은 주권을 왜 국민들이 상습적으로 강탈당해야 되는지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국민들이 저항권으로 선관위는 반드시 타도해야 되는 범죄 집단이라고 보는데 어, 저의 이 주저, 주장에 대해서 우리 권영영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시는지.
저도 어, 우리 천 대장님 의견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네. 네. 네.
동감하고 어, 지금은 이제 거기서 국가에서 권한을 부여를 해줬거든요.
네. 네.
그리고 월급도 주고 재정도 주고 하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 범죄 행위가 이제 드러난 그런 상황이니까 결국 국민들이 이제 점점 여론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부정선거를 알고 계신다고 하는데, 좀 더 정확한 정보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증거들도 좀 더 정리해가지고 어, 내보내고 어, 좀 그런 활동들을 계속 하려고 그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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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고 우리가 영화도 몇 편 나왔는데 거기만 해도 굉장히 증거들이 많고 또 뭐 하여튼 곳곳에 어, 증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국민들이 다 알도록 하는 게 우리 국민의, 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의미고, 또 그게 그 뭐죠, 민주주의 국가의 성숙한 그 시민의 어, 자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항권도 어, 그거는 뭐 온 세계 헌법이나 그런 법 질서에서 다 인정하는 그 국민의 가장 최후의 수단이니까 어, 그런 저항권을 행사돼 우리가 어, 평화롭고 질서 있게 계속 그냥 우리가 어, 주변에 알리고 이렇게 어, 노력하다 보면 우리나라가 또 새롭게 한 단계 그 민주주의 질서, 정치 질서가 좀 도약하는 계기가 될 것 같아서요. 그동안 한 사 년 동안 다들, 저는 사 년이고 우리 천대장님 팔 년인데 다들 아주 죽을 고생을 하고 신물이 나도록 진짜 어, 지치고 너무 오래 가니까 힘들기도 한데, 그래도 거, 이게 도도한 어, 이런 물결을 막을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나라가 민주주의 국가 하자고 그렇게 선동, 선동해가지고 그런 정치인들이 나가가지고 그냥 갖은 거짓말, 어, 이렇게 자기네들 이권 챙기고 이렇게 하는데, 그게 진정한 민주주의가 아니라 시민 한 명 한 명이 일어나가지고 이런 법 질서를 세워나가고 잘못된 공직자들을 비판을 하고 또 우리가 평화적으로 시위하고 세를 모으고 그렇게 할 때 언론도 움직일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면 그게 오래지 않을 것 같아요. 요즘 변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그걸로 보람을 많이 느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천대장님 무엇보다 건강 조심하고 우리 여기 계신 분들도 어, 그냥 구정
네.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명절에 예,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아, 참 마지막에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지 하나 하겠습니다. 공지
네,
예, 우리, 예, 예,
하나 마지막으로.
네, 네, 네.
예.
그 저희들이 이제 그 과거에 일어났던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법률 투쟁도 하고 거래 투쟁도 하고 또 정치 투쟁도 하고 해서 여러모로 저희 과거에 일어났던 잘못을 갖다가 바로잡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더 중요한 것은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저희들이 또 준비하고 예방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가오고 있는 사일공 이십일 총선 대비해서 국방부에서는 전국적으로 그 부정선거 그 감시 참관 캠페인을 갖다 벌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캠페인 일환으로서 저희들이 그 십만 명, 십만 명 참관 운동 갖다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국에서 매주 수십 차례씩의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참관 교육이. 그래서 전국에 계신 애국동지분께서는 국방부의 그 일정과 연락처를 갖다 전국에 다 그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그 저희 나와드린 카드나 이, 이 포스터를 보시고 그 교육에 참관하시고 또 그 교육에 참석하시고 또 참관 신청하셔서 이번 사일공 총선에서는 저희들이 정말 제대로 우리 국민들이 하나가 돼서 제대로 그 선거를 갖다 감시하고 부정선거를 막고 또 부정선거를 적발하는 그런 이십일 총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네, 감사합니다. 어, 다른 분 질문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고요. 대한민국 헌법에 사일구 정신을 개성한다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네.
불의의 한간 사일구 헌법을 개성한다고 헌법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명백한 불의를 보고 국민들이 행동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주인이 아닌 것이죠.
맞습니다.
이미 부정선거는 말씀하신 대로 어, 단순한 의혹이 아닌 명백한 사실입니다. 자, 거대한 카르텔이 형성돼서 어, 지금 그나마 오십 퍼센트 정도 지금 알게 됐다고. 다큐멘터리 영화 왜 더 카르텔 많은 국민들이 보시고 부정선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왜 더 카르텔 보시면은 정말 블랙시 동지들 비롯한 많은 애국 시민들 전문가들이 다 팩트들 다 올려놨지 않습니까? 자, 부정선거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왜 더 카르텔 검색해 보시고 함께 행동해서 부정선거 척결하지 못하면 자유 대한민국 없다는 이런 지론, 저는 항상 그런 지론으로 싸웠는데 함께 행동해서 반드시 우리 이번에는 바로 잡읍시다. 자, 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파이팅.
혹시 또 질문하실 분이 있으면은 저 혼자만 말한 것 같아가지고 한 말씀 하실 분 있으면 말씀하시고 편하게.
네.
자, 뒤에 계신 분들도 간단하게 오늘 참관 소감을 말씀하실 분 있으면은 짧게 한 말씀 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오늘 다행히 또 날씨가 포근해가지고.
음.
네. 네.
음.
네, 이렇게 가운데로 오세요.
아, 질문하실 분 혹시 있으면은.
네, 여기 한번 말씀, 아, 아니, 아니, 한번, 한
가운데로 오세요.
네.
말씀 하시죠.
가운데,
자, 우리 대림동
예.
가운데로 오세요.
여사님, 어, 서초동 대법원 앞에서 정말 몇 년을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서 싸우고 있는 우리 대림동 여사님 수고 많으십니다.
예.
한 말씀 예.
아, 저는, 네, 저는 짧게로 얘기하겠는데요.
짧게 해요. 네. 네. 네.
간략하게 하면 네. 오늘 법정에 참견했었는데 이 나라는요, 사일오 부정선거 때부터 지금 쭉 보면 법치가 무너졌어요. 법이 없어요. 대한민국에 법이 없습니다. 법이 무너진 거는 나라도 무너진 거고요. 지금 모든 사람들이 지금 사일공 총선을 그게 집중해 있는데 그게 집중한 것보다는 사일오 부정선거를 원천 무효하고 사일오 총선을 재선을 해야 됩니다. 재선을.
맞습니다.
뭔 총선이에요? 사일오 부정선거를 덮고 총선을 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되고요. 그리고요, 제가 지금 매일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저를 엄청 탄압을 합니다. 그래서 저 현수막 보면 대법원의 횡포가 있습니다.
네.
대법원의 횡포. 국민들에게는 법을 준엄한 잣대, 대법관들은 헌법 파괴, 법치 파괴를 외치니까 저보고 하지 말랍니다. 대법관들이 지나갈 때 불편하답니다. 그러면 아, 뭐, 그러면 법 집행자가 법을 위반했는데, 어, 법을, 법 집행자가 법을 위반했으면 엄중한 범죄자예요. 엄중한 범죄자.
망쳐놓고 뭘 불편해.
네. 그래서 제가 맞대결로, 네, 그걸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용원으로 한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 잠잠해졌어요. 그것도 모르죠. 다음 주 화요일 날부터는 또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요, 부정선거에 나왔던 사람들은요, 정신을 차려야 돼요. 한동훈이 말 한마디 했다 그거기 또 쏠리고, 이놈의 나라는 바람 부는 대로 가, 바람 부는 대로. 네. 바람 부는 대로 가니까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로 망하는 나라예요, 지금. 사일공 총선이 계속 이대로 한다면요, 이 나라는 몰락입니다.
네.
몰락. 대만처럼 투명하게 이 나라 대한민국은요, 대만은요, 중국과 중화민족의 한민족이에요, 그게도. 그런데 중국이 개입할까봐 그 발달한 반도체 나라에도요, 전자개표기 안 쓰고 사전투표 없고 우편투표 모든 것이 없어요. 대한민국은 조작할 거 다 해요. 심지어 선박에서도 투표한답니다. 이 말이 돼요?
그럼 이 선거 제도로는 보이콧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보이콧 해야 됩니다.
저도, 저도, 네.
아예 무효화 선거 자체를
네, 아예 앞전 선거가 조작 사기 선거인데 또다시.
어, 아, 이것도 조희대가 와서 뭐 다른 거 있어요? 오늘도 보세요.
연기를 해야 돼요. 선거 자체를.
선거 자체를 보이콧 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한 말씀 하실 분 계시면은 짧게 한 말씀 하시고 없으면은 네,
네.
제가 사일구, 사일구도 이 뒤에서 공산당이 다 조종한 거예요.
네, 짧게. 네. 네.
이 뭐 의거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 헌법 전문에 넣어 있는데 그거 다 삭제하고 사, 저기 어 거기에다가 오일육 혁명을 넣어야 돼요. 지금 삼일오 부통령, 대통령이 아니에요. 부통령이에요. 이게 이걸 정확히 알아요. 부통령에서 어 부정선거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부통령은 대통령이 사고시, 유고시 업무를 대행하는 사람이에요. 이 대행하는 사람 때문에 당선된 대통령이 임명을 했어야 돼요. 근데 왜 천구백육십 년도에 우리나라가 왜 직접 선거로 부통령을 하게 됐냐면 이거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요. 그래야만 이승만 대통령 명예도 회복하고 어, 이, 이 오래전부터 이 공산주의자들이 대한민국을 파괴시키기 위해서 어, 육이오 전쟁 끝나서부터 어, 무력으로 했다가 이제 이게 진지전으로 바뀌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우리 초대 대통령 선거는 어, 국회에서 선출해서 우리 대한민국 건국할 때 국회의원을 먼저 뽑았어요. 그게 먼저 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당선된 이 국회의원들이 선출한 게 대통령하고 부통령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대통령은 임기가 사 년이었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은 이 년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십팔 년도 팔월 십오일 날 자유민주주의 건국 이념을 가지고 탄생한 게 대한민국이에요. 그러니까 대통령 임기가 사 년이었기 때문에 오십이 년도에 또 선거를 해야 되는데 어, 미군이 철수하려고 그랬어요. 이 전쟁을 하면서 미군 피해가 엄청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철수하려고 그랬고 어, 이승만 대통령은 미군이 못 나가게 했어요. 왜냐면 휴전선에서는 계속 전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하루에도 이 엄청난 이 군인들이 죽어나가고 이런 상황에서 미군이 철수하면 이 나라는 공산화돼요. 그러니까 이 이승만 대통령이 미군을 붙잡고 미군은 떠나려고 그러고 이런 과정에서 초대는 국회에서 선출했어요, 대통령을. 근데 이승만 대, 저기 대통령이 이걸 알게 된 거예요. 이 정보를 듣게 된 거예요. 이 미군이 야당하고 손잡고 이 이승만 대통령을 떨어뜨리고 철수하려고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냐면 직접 선거로 개헌을 하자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된 거예요. 정부가 이제 부산에 있을 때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 야당에서 부통령도 직접 선거를 하자 이렇게 이거를 자꾸, 왜냐면 이 우파들도 이걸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이 삼일오, 삼일오 부통령, 이 이승만 대통령 이렇게 그 부정선거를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예 그렇게 해가지고 대통령이 그 이승만 대통령 부통령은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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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태영이 됐어.
네, 잠시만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네네. 네. 네, 잠시만요. 이제 잠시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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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무리. 예, 예, 예. 네, 네. 자, 건국전쟁 요즘 건국전쟁 이슈가 되는데 많은 분들 건국전쟁 또 많은 관람 부탁드리고요.
근데 문제가 된 게 오십육 년도예요.
왜곡된 역사를 예, 바로 네.